피해자 할머니와 관련한 논평입니다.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에게 국가란 무엇입니까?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이 일본 정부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일본의 무대응으로 일 심 판결이 확정이 됐습니다. 원고에게 일억 원을 지급하라는 원고 승소 판결이었지만 일본이 자발적으로 응할 가능성이 없어서 앞으로 피해자 할머니들이 배상을 받지 못할 공산이 커졌습니다. 더구나 우리 혼을 팔아넘긴 것이라고 문 대통령이 오 년 전에 비판한 한일 위안부 합의를 문 대통령 스스로 이번에 국가 간 공식 합의였다고 번복함으로써 할머니들이 의지할 외교적 청구의 길마저 사라져버렸습니다. 꽃다운 나이에 어둠의 역사를 혼자 떠안아야 했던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에게 국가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정의와 기억이란 누구를 위한 정의와 기억이었을까요? 할머니는 없고 윤미향만 남았습니다. 일제에 짓밟힌 할머니를 앞세워 자신의 주머니를 챙기고 본인의 안위와 영달을 위해서 끝까지 할머니를 활용한 위선을 국민 모두 잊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할머니를 지켜야 할 문재인 정부는 그러나 더러운 돈, 죽창가를 외치던 때에서 돌변해 천황폐하로 굴욕 외교를 자청하고 나섰습니다. 정권의 필요에 따라 조변목외하는 정부란 국제적 망신거리이기도 하지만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를 생각하면 할 수 없는 망언을 서슴지 않는 파렴치는 더 무섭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위안부 피해 할머니의 아픔과 상처를 키운 데 대해 지금이라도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본의 진정한 사죄와 반성이 이루어질 때까지 할머니들의 존엄과 명예를 지켜드려야 합니다. 살아서 그날을 맞이하셔야 할머니도 이제 열여섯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